의자 사러 왔다. 아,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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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너무 기뻐요. 의자 사서.
올라갑니다.
이건 만져볼게요. 사는 게 없어. 와. 아. 이. 뭐 살 게 없어. ASMR 바게트. 그다음에 이거 와이프. 그다음에 식빵. 그다음에 유전자. 그다음에 얘 뭐지? 바르는 거. 그다음에 고양이. 키냥이. 치즈냥이. 얘 뭐지? 토끼 고양이. 아, 토끼 고양이. 자고 있는 고양이. 토끼 고양이. 아우, 저 고양이를. 아유. 아, 저 시집 싹 가는 기죠. 결국 의자를 못 샀어.